스윙지가 쉬워져야 되는 거예요. 스윙지가. 자, 몸통이 같이 올라오면 이게 헤드업이죠. 붙어 있으면 지가 알아서 여기가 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얘가 도니까 보세요. 하체도 얘가 앞으로 튀어나오잖아요. 이렇게. 같이 올라가요. 이렇게. 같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터져버리죠. 쇄골만 딱 올려가지고 팔 들어서 팔로 한번 쳐보세요. 그죠? 박자에서 틀렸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 둘 들어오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한 박자 더 넣지 말고 그냥 들었다가 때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천천히 쳐도 괜찮습니다. 자, 천천히 치는데 쉬지 말란 말이에요.
네. 하나, 둘, 이렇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훨씬 수월하네요.
그렇죠. 너무 어렵게 자꾸 쳐.
네. 백스윙 너무 어려워요.
네? 그렇죠. 왜 어렵냐면 보세요. 여기서 흐트려 놓으니까 어떻게 다시 만들어서 와야 되는 거예요. 시시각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이 고무줄을 딱 갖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늘린 길로 고무줄은 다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쉽죠. 그걸 이용하면서 치니까. 그렇죠. 자, 선생님은 치는 게 아니고 스윙지가 쉬워져야 되는 거예요. 스윙지가. 스윙이 top에서 이제 쉬워지면 참 좋죠. 자, 그러면 쉬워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견갑골이 몸에서 떨어져야 된다. 무슨 운동을 하시냐면 견갑골 자꾸 떨어뜨리는 운동을 자꾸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 위에서, 그죠? 떨어졌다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게. 자, 그렇게 돼야지 힘이 있더라는 거예요, 몸에. 이 견갑골을 아까 요렇게 하면 떨어뜨리는데 아까 요 운동 했잖아요, 요렇게.
네.
여기 딱 붙여가지고 보세요. 견갑골을 떨어뜨려줘, 이렇게, 이렇게. 요게 이제 백스윙 갈 거거든요, 이렇게. 자, 그래서 견갑골을 자꾸 떨어뜨리란 말이에요. 지금 견갑골을 요렇게 해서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견갑골만 들어 올리는 거죠, 이게. 몸통은 따라오지 말고.
네. 네.
자, 몸통이 같이 올라오면 이게 헤드업이죠. 견갑골을 올린 게 아니잖아요. 몸통을 올린 거잖아요. 선생님은 올릴 때 보세요.
여기가 열려요.
그렇죠.
네.
여기가 쑥 올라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견갑골만 분리한 게 아니고 같이 올라온 거죠. 이 봐봐요.
스윙을 크게 하려고.
그렇게 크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엉터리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크게 하면 더 나와야 되는데 크게 하면 보세요. 그런 식으로 한 거는 더 적게 나간다. 더 터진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크게 만드는 건 좋아요. 그러면 이 견갑골이 몸통에서 많이 벌어지게끔 분리되게끔 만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꾸 해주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견갑골을 올리면 이게 어깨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 주저앉으면서 머리를 내리면서 하면 보세요. 몸통은 내려가고 견갑골은 올라가죠. 이게 보세요.
네.
그렇죠. 이렇게.
네.
그렇죠. 이렇게. 네? 견갑골을 올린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있는 쇄골 있죠. 요것도 같이 올라가야 돼요. 자, 이번엔 쇄골 올리는 것 좀 할게요. 쇄골. 그렇죠. 앉으면서 쇄골. 앉으면서 쇄골. 그렇죠. 앉으면서 쇄골. 백스윙 탑 스톱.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보세요. 선생님이 여기서 쉽게 버틴다는 거예요. 아까는 어떻게 하냐면 top에서 쉬어보세요. 그럼 못 쉰단 말이에요. 벌벌 떤단 말이에요. 이게.
그걸 딱 가만히 있으란 말이에요. 견갑골하고 쇄골만 딱 올리죠. 몸통은 쫓아 올라가지 말고 top에서 스톱. 가만히 계세요. 그렇죠? 그렇죠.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요런 걸 잘해야지. 그렇죠? 그렇죠.
그럼 선생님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안 돌아요?
네.
돌지 말고 그냥 여기서 요거만 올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도는 것도 선생님 돌리니까 이걸 쓰잖아요. 이거.
네네네.
안 돌려야지 여기를 쓴단 말이에요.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 말씀 잘 하셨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올려보세요. 그냥 올리기만 한다. 그렇죠. 돌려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체 다 무너졌죠.
여기가 이렇게 돌아야 된다라고 생각.
그렇죠. 도는 거에 대해서도 이게 해석을 잘해야 돼요. 사실은. 돌리는 게 맞습니까? 안 돌리는 게 맞습니까? 그게 저도 막 때까지 말렸는데, 자, 돌리는 것도 맞고 안 돌리는 것도 맞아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안 돌려도 돌아간다. 지금 돌릴 필요 없다. 왜냐하면 보세요. 견갑골에 붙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붙어 있으면 지가 알아서 여기가 돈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자, 그래서 돌리는 힘을 넣어줄 필요 없다. 예.
얘는 그냥 견갑골만 올리고 돌리는 거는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지가 알아서 도는 거죠. 견갑골을 딱 분리하니까 얘가 돈단 말이에요. 횡격막이. 자, 얘가 도니까 보세요. 하체도 얘가 앞으로 튀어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프로들이 이 여기는 안 딸려고 얘만 탁 앞으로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무슨 말인지 아세요?
네네.
자, 이렇게 하니까 보세요. 하체가 무지 단단해져요. 이거를 계속 해가지고 몸을 푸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안 돌려도 지가 알아서 돌아가니까 돌릴 거 없다.
아이고.
그렇죠. 자, 괜찮아요. 자, 괜찮습니다. 견갑골만 올리세요. 그렇죠. 자, 계속 더 해보세요. 자, 견갑골 올리는 건 좋은데 선생님 보세요.
네.
쇄골이 안 올라가네 지금. 견갑골 잠시 중지. 쇄골을 올리세요. 쇄골. 오른쪽 쇄골을 위로. 그렇죠. 그렇죠. 요게 맞아요. 요렇게 좀 치세요. 자, 쇄골이 올라가야 됩니다. 쇄골 자, 시작. 쇄골. 그렇죠. 자, 이건 맞아요, 선생님. 자, 계속 치세요. 이거 맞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레슨이 있단 말이에요. 무슨 레슨이냐면, 선생님 보세요.
맨 마지막에 잘했나 봐요.
그렇죠.
들어왔어요.
좋네, 이게. 지금 가라앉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단지 이제 선생님 보세요. 이제 타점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걸 맞추면 되는 거죠. 거리도 보세요. 아까 처음에 몇 개 시킬 때 보면 한 클럽 정도 적게 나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자꾸 반복을 하니까 몸이 풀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시 이제 선생님 치는 것보다 더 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여기서 더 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이거 돌리다가 안 돌리니까 일단 한 클럽 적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때요? 아, 이거 거리 적게 나갔구나. 이거 자, 난 돌려야 돼. 그리고 그냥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게. 선생님 딱 보니까 여기 쇄골을 못 올린단 말이에요. 자, 쇄골도 올리고 견갑골도 올려야 되는데 견갑골만 올리니까 얘는 오히려 내려가 버려요, 여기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올라가야지. 탑에서 스톱. 그렇죠. 그럴 때 머리를 약간 내리면 보세요. 쇄골만 딱 올라가기 쉽죠, 이게. 지금 참 좋다. 그렇죠. 자, 탑에서 스톱.
네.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탑에서 스톱. 그러니까 어떻게 해? 이쪽 지금 다리에 힘 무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맞나요?
네. 네.
자, 그래서 그렇게 자꾸 바꿔요. 근데 일반인 중에서 지적 안 받는 사람 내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왜냐? 쏟아져 있잖아요, 이게. 자, 쏟아져 있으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붙는 거지, 여기가.
그리고 대부분 백스윙이 저처럼 막 이렇게 오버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예. 예. 옛날엔 많았는데 요즘 별로 없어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선생님이 여기가 부드러워서 그래요. 약해서 그래요. 얘 쇄골을 딱 올리니까 어떻게 여기 힘 들어가잖아요. 옆구리하고 여기 허리에 힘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뭐 이게 안 뒤집어지죠, 이게. 그렇죠. 자, 공 때려볼게요. 그렇죠. 그렇게 좀 치세요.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쇄골 올릴 때 절대 몸통이 같이 쫓아가면 안 돼요. 자, 천천히. 자, 시작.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또 쉰다. 또 쉰단 말이에요. 올렸다가 때리세요. 그렇죠. 요렇게. 자, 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치니까 얼마나 쉬워요. 이렇게 쉬워야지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 보세요. 이게 멘탈도 쉬워져요. 정신도 쉬워진단 말이에요. 막 위에서 뭘 하려고 그러는데 선생님 늦은 거예요. 집에서부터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자꾸 만들고 가야지. 쇄골 올린다, 쇄골 올린다. 틈틈이 이제 이러면서 쇄골 올리는 거죠. 선생님 견갑골은 아까 보니까 잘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쇄골을 못 올린다는 거예요. 쇄골. 분리시키면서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몸 굉장히 안정이 되잖아요. 이게. 쇄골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같이 올라가 이렇게. 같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터져버리죠.
음.
네?
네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쇄골을 올리면서 어떻게 몸통을 자꾸 끌어내리란 말이에요. 지금 제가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왜 터지냔 말이에요. 왜 터지냔 말이에요. 안 터질 수는 없는데 너무 터져요. 그렇죠. 그러면서 계속 연습하는 거죠. 자, 천천히 치면서. 그렇죠. 쉬지 말고 위에서 탑에서 쉬지 말고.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자, 좋습니다. 금방 약간 뒷땅 났죠. 그죠?
네네.
네, 괜찮아요. 오른쪽 사진도 참 좋은데요. 네. 왼쪽 사진도 좋고 많이 좋아졌네요. 자, 그렇죠. 자, 괜찮습니다. 네. 결국은 뭐냐면 그냥 왼팔 들어서 왼팔 때려버리란 말이에요. 자, 이건 나중에 왼팔 들어서 할 건데 이제 가끔 제가 이제 오른팔 쓰게끔 만들 거예요. 자, 그런데 요렇게 좀 쉽게 쉽게 한번 해보자는 거죠. 저는 계속 똑같은 얘기했어요. <laughs> 자, 그런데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어떤 동작 한 개 하는데 다리는 어떻게 써줘야 되고 골반은 어떻게 써야 되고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그렇죠. 자, 계속 때리세요. 쇄골만 딱 올려가지고 팔 들어서 팔로 한번 쳐보세요. 때리세요. 그렇죠.
지금 팔로만 친 거죠.
그렇죠. 그렇죠. 팔로만 친 것 같은데 보세요. 이거 지금 거리 나가고 다 됐잖아요, 지금. 왜 쓸데없는 거 넣어가지고 왜 스윙을 망가뜨리냐는 거예요. 자, 선생님 보세요. 여기서 지금 다시 보면 선생님 팔로만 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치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이게 어떻게 팔로만 쳤어요? 남이 보기에는 팔로만 친 거 아니잖아요.